보라미TV. 어? 누구지?
누구세요?
안녕하세요, 엘사. 저 주주예요. 갑자기 무슨 일이에요? 안녕, 콩콩아. 너도 왔구나. 갑자기 무슨 일이에요? 콩콩이도 데리고 오고. 무슨 일 있어요? 아, 네. 지금 급하게 볼 일이 생겼는데 콩콩이를 맡기고 갈 데가 없어서 엘사한테 좀 부탁하려고요. 아, 그렇구나. 제가 아기 진짜 좋아하거든요. 콩콩이 우리 집에 맡기고 가요. 어머, 정말요? 진짜 감사해요. 그럼 우리 콩콩이 잘 좀 부탁드릴게요. 금방 데리러 올게요. 걱정 말고 천천히 다녀와요. 내가 잘 돌봐줄게요.
잉? 웬 갑자기 아기야? 귀엽긴 한데, 너무 어려서 나랑 놀진 못하겠다.
그럼 전 가볼게요. 고마워요. 빨리 올게, 아가야. 아이고, 엄마 가서 슬퍼요. 우르르 까꿍. 엘사 이모가 놀아줄게. 까꿍 까꿍. 아유, 귀여워. 그래, 아이 착하다. 엄마 금방 올 거야. 이모랑 재밌게 놀자. 엘시아, 콩콩이 너무 귀엽지? 아기한테 인사해봐.
안녕. 내 이름은 엘시아야. 너보다 언니지. 넌 이름이 뭐야? 몇 살이니?
아, 그래요. 우리 콩콩이 어쩜 이렇게 예쁘게 생겼어. 아유, 예뻐라. 웃는 모습도 예쁘고 너무 귀엽네.
뭐야, 엄청 귀엽지도 않은데 엄마 왜 자꾸 쟤만 귀여워하는 거야? 엄마! 이 애기가 뭐가 예뻐요? 말도 못하고 하나도 안 귀여운데요?
아직 나이가 어려서 말을 못하는 거야. 너도 콩콩이 나이 때는 말 한마디도 못했어.
아니에요. 난 태어날 때부터 말 잘했어요. 치, 엄마 나한테 왜 그래요? 쟤만 예뻐하고. 엄마 미워.
엘시아 갑자기 왜 저러지? 그래, 콩콩아, 까꿍. <laughs> 까꿍.
기분 나빠. 엄마는 저 아기만 좋아하고 난 신경도 안 쓰고 나한테 귀엽다고 하지도 않았는데 쟤한텐 예쁘다고 하고 귀엽다고 하고 엄마 나빴어. 어떻게 하면 엄마가 나한테 신경 쓸 수 있게 하게 만들 수 있을까? 아, 그래.
맞아, 맞아. 사고를 치는 거야. 그럼 엄마가 나한테 신경을 안 쓸 수가 없겠지?
좋았어. 작전 개시!
우리 콩콩이 이모랑 같이 노래 부를까요? 아이, 좋아요. 그럼 불러볼까요? 아기 상어 뚜루루뚜 귀여운 뚜루루뚜 바닷속 뚜루루뚜 아기 상어.
저것 좀 봐. 저 노래는 엄마가 나한테만 불러주는 노래인데 왜 콩콩이한테 들려주는 거야? 야!
어? 엘시아, 뭐 하는 거야 갑자기? 이것 봐봐. 아가도 울잖아. 어휴, 콩콩아, 뚝뚝. 저 언니 아주 나빴지?
안 나빴어요! 나쁜 건 엄마라고요. 왜 이 아기한테 노래 불러줘요? 아기는요, 노래 들어도 아무 말도 이해 못한다고요. 나한테만 불러준 거잖아요. 나한테만 불러요.
엘시아, 왜 그래? 엄마가 아기 돌보고 있잖아. 언니면 언니답게 예의 있게 행동해야지. 그리고 콩콩이가 아가라도 이 노래 들려주니까 좋아하는 것 같은데?
싫어요. 나한테만 불러줘요. 나한테만요.
엘시아, 지금은 아가 돌봐줘야 되잖아. 어? 혼자 놀 수 있지? 혼자서 재밌게 놀아. 잠깐만, 주주가 돌아오기 전까지 그 피아노 가지고 놀고 있어.
삐.
콩콩아, 배고프지? 맘마 먹자, 맘마, 맘마.
맘마, 맘마. 찌. 엄마, 나도 배고파요. 나도 밥 먹여줘요. 나 지금 엄청 배고프단 말이에요.
자, 콩콩아. 엘시아, 너 아까 먹었잖니? 배고프면 저기 밥 있고 반찬 엄마가 꺼내놨으니까 저거 차려서 먹어. <laughs> 나 밥 안 먹어. 엄마 미워. 엄마는 콩콩이만 좋아하고 나는 안 좋아하고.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어요? <laughs> 어우, 엘시아. 왜 울어? 이제 보니까 우리 엘시아 콩콩이를 질투하는구나. 그렇지?
아니요. 아닌데요.
에이, 맞잖아.
아니에요.
엘시아, 엄마가 널 얼마나 사랑하는데. 넌 내 딸이잖니.
근데 왜 엄마는 나한테 예쁘다 귀엽다도 안 해주고 신경도 안 쓰고 왜 저 콩콩인지 뭔지 쟤한테 콩캉인지 쟤한테만 신경 쓰는 거예요?
아유, 엘시아, 콩콩이는 아직 애기라서 말도 못하고 걷지도 못해. 그래서 돌봐줘야 하는 거야. 하지만 우리 엘시아는 스스로도 잘하는 언니잖아.
아니요, 나 잘 못해요. 엄마, 나도 신경 써줬으면 좋겠어요.
알았어, 엘시아. 엄마가 엘시아한테 사랑한다고 귀엽다고 예쁘다고 많이 많이 말해줄게.
정말이죠? 그럼 저 밥 차려주세요.
알았어, 엘시아. 그럼 우리 엘시아도 콩콩이랑 잘 노는 거야. 알았지?
네. <laughs> 엄마, 사랑해요.
그래, 사랑해, 내 딸. 이제 이 아가들 다 어떻게 하지? 그러니까 괜히 봐준다고 했나 봐. 이렇게 많을 줄 몰랐어. 그러게. 아가야, 울지 마. 왜 그래, 왜 그래. 맞다, 언니. 우리 옛날에 엘시아랑 아냐가 아기 때 썼던 거 있잖아. 아기 용품 가지고 오는 거 어때? 맞아, 맞아. 그래, 그래. 가지고 올게. 자, 까꿍. 아가야, 이거 봐라. 그네다. 이리로 와볼래? 자, 타보자. 우리 아가 여기 타서 한번 그네 태워줄까요? 어때? 까꿍! 그네 타니까 좋지? 어? 아이, 좋아. <laughs> 아이, 좋아. 까꿍. 아유, 미안, 미안. 자, 까꿍 다시 밀어줄게. 어때? 응, 그래. 아유, 좋아요. 아유. 아유, 아가야, 울지마, 울지마. 뚝뚝. 그래. 그걸 가지고 와야겠다. 자, 우리 아가 흔들 침대요. 여기 누워서 잘까? 자, 코, 낮잠 자자, 우리 아가. 자, 여기 누워서. 쿨. 그치, 쿨. 잘 자라, 우리 아가. 쿨, 아이, 잘 자네. 아이고, 우리 애기 왜 울어요? 응? 왜 그래요? 응? 슬퍼요? 똥 쌌잖아, 똥. 아, 우리 아가 목욕하자, 목욕. 자, 아기 여기 이렇게. 자, 욕조에 이쪽으로 가볼까요? 이쪽에 이렇게 의자가 있으니까 욕조에 놓고 여기 우리도 있네. 꽉꽉. <laughs> 좋아요. 자, 그러면 샤워기 틀어줄게. <laughs> 아이, 좋아. 씻자, 깨끗이 씻자. 여기 똥 묻은 것도 씻고. 자, 깨끗하게 씻자. <laughs> 아이, 좋아요. 아, 깨끗해졌네. 아주. 보자. 아유, 깨끗해요. 여기서 오리랑 재밌게 놀고 있어. 아이고, 우리 아기는 왜 기어가고 있어요? 언제 이렇게 소파에서 내려왔어? 응? 우리 아기, 웃자, 웃자. <laughs> 우리 애기 막 걸어다니고 싶어요? 그럼 잠깐만 있어보세요. 짠! 우리 아기 보행기 타볼까, 아가? 발부터 하나씩 영차, 그치? 자, 이렇게 걸어다니는 거야. 슝, 슝. 자, 밀어줄게. 슝. <laughs> 어때요? 슝, 슝, 슝. 재밌지? <laughs> 와, 혼자 잘 돌아다니네. 재밌게 놀아. <laughs> 깨끗. 놀래키러 왔어요? <laughs> 아이, 귀여워. 와, 잘 간다. 아이고, 우리 아가 왜 울어요? 응? 일로 와봐. 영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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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차. 우리 아가 배고파? 밥 줄게요. 여기 밥 먹는 곳이에요. 이쪽에 우리 아가. 자, 들어가서 앉자. 맘마 먹자, 맘마. 맘마. 그치? 자, 우리 아가 맘마 줄게. 젖병을 먹기 전에 이렇게 흔들어서. 자, 맘마 먹자.
잘 먹네. 그렇게 좋아? 또 먹죠. 아유, 잘하네. 맘마 맛있게 먹고 있으세요. 아이고, 우리 애기 왜 그렇게 졸려요? 일로 와봐. 자, 우리 애기 여기에서 자자, 코 자자. 알겠지? 잘 자라, 내 아가, 내 귀여운 아가. 아, 잘 자네. 아, 나도 너무 졸리다. 아, 애기들 낮잠 잘 시간 아니야? 우리 낮잠 재울까? 그래, 낮잠 좀 재우자. 우리도 좀 쉬고. 좋아, 언니. 자, 우리 목욕 재밌게 잘했어요. 우리 아가 닦아줄게. 자, 이렇게 물기 다 닦고. 이제 코 자자, 알았지? 자, 여기 누워서 코 자세요. 그래, 잘 자. <laughs> 그래, 우리 애기도 너무 재밌었지? 다 놀았으니까 이제 코 잠잘 시간이에요. 자, 우리 나와서 코 자자. 자, 이렇게 코 자요. 히히, 그네 재밌었지? 이제 낮잠 자게 나와서. 자, 여기서 코 자자. 그래, 잘 자. 그래, 우리 아가 잘 먹었지? 이제 나와서 코 자야지. 양. 자, 편안하게 눕고. 자, 우리 아가들. 이렇게 이불 좀 덮어줄까? 우리 아가도 이불 덮고, 우리 아가도 이불 덮고. 자, 코 자자. 애들 자는 것 같지? 벌써 좀 자자. 오늘의 퀴즈! 오늘 엘사가 돌봤던 아기의 이름은 무엇일까요? 정답을 댓글에 달아주세요.